자세라기보다 <laughs> 살려줘요! 여기 사람이 죽어요! <coughs> 자세가 얘가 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그래요. 지금 이렇게 딱 서서 이렇게 개슴츠레한 눈으로 바라보니까 뭐지? 무엇을 원하는 거지? 약간 뭐지? 무슨 판을 깔고 있는 거지? 나랑 도박을 하자는 건가? 지금 뒤에 숨긴 거 뭐지? 이 녀석 주사위를 뒤에 숨기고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<laughs> 게임 뭐 예를 들어서 <laughs> 말하신 대로 예를 들어서 좀 대충 할게요. 표정이 너무 측은해 보여요. 제가 좀 구도 잡을 때 눈을 저렇게 그리거든요. 약간 댕청미가 있지 않아요? 약간 이렇게 뭐 도시락 뚜껑 같은 거 열면서 소품 준비를 한다던가 이런 것만 해도 훨씬 소품 느낌 딱 들거든요. 도시락 뚜껑 이렇게 열고 있고 여기에 막 몇 개 깔려 있고 여기에서 소품 느낌이 안 드는 이유는 일단 여기 텅 빈 보자기가 좀 그렇고 여기에 그냥 뭐 도시락이나 뭐 뭐냐 소품 가서 뭐 하지? 아 빨리 대답 안 하면은 내가 밖에 안 나가는 찐따라는 거 들킬 텐데 소품 가서 뭐 하지? <laughs> 아무튼 여기 뭐 도시락이나 아니면 뭐 밖에 갖고 와서 할 게임기? 휴대용 게임기 뭐 그런 거라던가 아니면 뭐 신발 벗어서 여기에 막 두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라던가 그런 약간 현장을 구성하는 이런 현장을 구성한다고 하니까 무슨 살인사건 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도시락 몇 개 그리고 이 캐릭터는 그냥 혼자 따로 포즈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뭔가를 하는 캐릭터예요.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포즈 잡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뭐 도시락을 이렇게 열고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젓가락 들고 여기에서 뭐 먹을까 하고 막 이 도시락들 스캔하고 있는 그런 거라던가, 그것도 아니면은 뭐 여기 와가지고 아 나는 소풍 오기 싫었는데 막 이런 느낌으로 막 지 혼자 이렇게 게임기 하고 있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이 그림 안에서 스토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지금 여기에 누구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좀 야, 안 오면 니 거 없다 뭐 이런 느낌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 그림에 약간 상호작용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림을 구성해 보세요. 그러면은 훨씬 그림 이거 하기도 쉬울 거예요. 이렇게 뭐 그림을 구성하실 때 뭐 소풍을 왔다 하면은 이 소풍은 <coughs> 뭐 소풍 가면은 뭐 도시락 먹겠지. 돗자리 깔고 도시락 먹겠지. 혹은 뭐 소풍 가면은 뭐 앉아서 얘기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하겠지. 혹은 뭐 소풍 가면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잠자리채 들고 뛰어다니다던가 아니면은 그 소풍 가면은 그 소풍 간데 주변에 막 장난감이나 그 막 비눗방울이나 뭐 그런 거 파는 그런 잡상인들 되게 많잖아요. 약간 그런 거라던가 이런 요소를 화면 안에 넣어 보시는데, 지금 이 돗자리가 깔려 있으니까 도시락이 제일 무난하고 일단, 그리고 이 캐릭터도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 앉아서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누구랑 얘기하거나 아니면 여기 얘랑 상호작용을 한다던가.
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